아니, 저만 운동할 때 얼굴로 운동하나요? 이십 대엔 땀나도 예뻤는데 이제는 무게 들 때 주름 걱정부터 해요.
해요.
주름 생기려고 운동하는 건 아니잖아요. 저만의 주름 관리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운동하는 모습 찍어서 확인하기. 운동에 심취해 있으면 어떤 표정인지 잘 모르거든요. 특히 힘들 때 눈을 질끈 감는다면 이건 진짜 최악이에요. 힘들 때일수록 정면을 응시하고 볼에 바람 넣으면서 호흡하기. 두 번째는 제대로 된 아이크림 바르기. 주름은 어느 날 갑자기 보이는 거 아시죠? 특히 눈가는 피지선이 적어 주름이 생기기 쉽지만 꾸준히 발라주기만 해도 관리한 티가 나는 장점. 제가 쓰는 건 특허받은 주름 포뮬러가 들어간 독일 넘버원 안티에이징 브랜드 유세린 쓰리엑스 아이 나이트 크림이에요. 유세린 아이크림은
작년 기준 십오 년 만에 최초 업그레이드 되었대요.
계속 덧바르지 않고 몇 번만 터치해줘도 순한 저자극 제형이라 빠르게 쫀쫀해지더라고요. 전 여드름 피부라서 나이트 크림 바르면 안 된다는 편견 가지고 있었는데 이건 파라벤과 색소가 첨가되지 않아서 모공을 막지 않고 오히려 속건조를 쫙 잡아주더라고요. 올리브영 십 년 연속 아이 케어 부분 일 위를 한 제품을 또 나만 바를 순 없잖아요. 어버이날 선물 세트로 나왔어요. 엄마 같이 쓰자!